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여름 장마철 대비 잘하고 계신가요? 비 오는 날이 길어지면 집 안 곳곳이 눅눅해지고 빨래는 안 마르고 벽지나 옷장 안쪽엔 곰팡이까지 생기곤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습기 하나쯤은 있어야겠다 생각하시는데요. 막상 제품을 고르려면 우리 집에는 어떤 용량이 맞을까? 브랜드마다 차이가 뭐지? 전기요금은 얼마나 나올까? 고민이 많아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시중에서 인기 있는 제습기들을 비교해서 가성비, 용량, 전기 효율, 기능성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영상 아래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압도적인 판매량과 리뷰 수를 자랑하는 롯데알미늄 십이 엘 제습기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리뷰만 믿고 사도 될까? 대기업 제품이면 뭔가 다를까? 십팔만 원대 제습기 성능은 괜찮을까? 이런 고민들 오늘 영상에서 홍보 없이 정보 중심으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기본가는 약 삼십오만 원대지만 현재 할인과 쿠폰을 활용하면 십팔만 원대로 구매 가능합니다. 롯데알루미늄이라는 대기업 계열사 브랜드인 만큼 제품 품질, 에이에스 대응, 신뢰도 측면에서 중소 브랜드에 비해 믿고 선택하기 좋은 장점이 있어요. 실제 리뷰 수만 해도 칠천이백 개 이상, 이건 단순한 인기 제품이 아닌 꾸준히 검증된 모델이라는 의미입니다. 용량은 십이 리터. 이 정도면 중소형 거실, 드레스룸, 욕실, 반지하방까지 일상에서 습도가 올라가기 쉬운 공간들을 빠르게 건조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특히 소형 제습기 중에서는 꽤 높은 수준의 제습 용량입니다. 상단에는 디지털 습도 디스플레이가 탑재돼 있는데요. 단순히 숫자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색상으로 습도 상태를 시각적으로 표현해줍니다. 파랑 매우 건조, 녹색 쾌적, 빨강 습도 높음. 따라서 굳이 숫자를 일일이 보지 않아도 현재 상태가 어떤지 직관적으로 파악 가능하다는 점이 좋습니다. 운전 모드는 꽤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맑은 날 모드, 장마 모드, 연속 건조, 수면 모드 등. 특히 수면 모드에서는 삼십육 디비 수준으로 작동해 밤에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이건 아기방이나 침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중요한 요소죠. 내부에는 에이치이피에이 필터가 탑재되어 있어 제습과 동시에 기본적인 공기 정화 기능도 수행합니다. 미세먼지나 곰팡이 포자 같은 유해 물질도 함께 걸러주는 셈이죠. 또한 자동 습도 조절 기능도 제공되는데요. 설정한 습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꺼지거나 작동 재개를 반복하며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돕습니다. 소소하지만 유용한 기능들도 다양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연속 배수 기능, 물통 만수 알림, 예약 타이머 기능, 버튼 잠금, 아이 반려동물 보호, 이동용 바퀴 손잡이, 이엘 수위 확인 가능한 물통. 이런 요소들은 실사용자 입장에서 자주 마주치는 번거로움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에이에스와 품질 보증입니다. 이 제품은 일 년 무상 보증을 제공하고 있어서 사용 중 문제가 생겨도 비교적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소 브랜드 제품은 이 부분에서 종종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 대기업 브랜드의 이점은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 제품은 이런 분들에게 적합한데요. 이십만 원 이하 예산에서 믿고 살 수 있는 제습기를 찾는 분, 중소 브랜드 대신 에이에스 걱정 없는 대기업 제품을 원하는 분, 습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하고 싶거나 저소음 사용이 중요한 환경, 기본적인 공기 정화 기능도 함께 있는 제품을 찾는 분. 지금까지 롯데알미늄 십이 엘 제습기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싸서가 아니라 기능적 밸런스, 브랜드 신뢰, 리뷰 검증까지 두루 갖춘 제품이라는 점에서 믿고 쓸 수 있는 실속형 제습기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마철을 앞두고 제습기 구매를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 십오만 원대 실속형 제습기 듀플렉스 디십일 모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대신 성능이 부족하지는 않을지, 실제로 쓸만한 제품인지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이 가진 핵심 기능과 실제 활용성, 그리고 구매 전에 꼭 알아야 할 체크 포인트까지 정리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현재 온라인 기준 약 십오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고요. 리뷰 수도 오백 개 이상, 평균 평점도 오 점 만점에 가까워 꽤 신뢰를 얻고 있는 모델입니다. 하루 제습량은 십일 리터, 이 리터 용량의 물통 그리고 연속 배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작은 방, 드레스룸, 다용도실, 반지하 공간처럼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기본 이상은 해주는 제품입니다. 듀플렉스 디십일은 고성능 컴프레서를 탑재해 실제 제습 효율이 꽤 좋은 편입니다. 여기에 친환경 냉매를 사용해 전력 소모는 줄이고 에너지 소비 효율 삼 등급, 소비 전력은 백이십오 더블유입니다. 이 정도면 하루 종일 켜둬도 전기요금 부담은 크지 않은 수준이에요. 가정용으로는 꽤 효율적인 셈이죠. 제습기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온도가 낮아지면 작동이 불안정해지는 경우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저온 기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겨울철 보일러를 안 트는 방이나 외부 창고처럼 기온이 낮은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즉, 이건 사계절 제습기라는 의미죠. 또 하나의 실용적인 기능은 의류 케어 모드입니다. 빨래 근처에 두기만 해도 습기를 빨아들여 건조기를 쓰지 않아도 빨래를 뽀송하게 말릴 수 있어요. 장마철의 빨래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에게는 진짜 유용한 기능입니다. 제습기에서 또 하나 민감한 게 소음이죠. 이 모델은 최저 소음이 삼십구 데시벨대로 서재, 침실, 아기방 같이 조용한 공간에서도 거슬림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외에도 사용자 편의를 위한 기능들이 다양해요. 자동 습도 조절 기능 설정, 습도에 맞춰 작동 자동 제어, 자동 성에 제거는 내부 습기 얼음 방지, 내부 건조 모드는 곰팡이 세균 방지, 버튼 잠금 기능은 아이 반려동물 보호, 타이머 설정, 이동식 손잡이 바퀴도 포함되어 있어요. 듀플렉스 디십일은 이런 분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이십만 원 이하 제습기를 찾는 실속형 소비자, 빨래 건조 습기 제거를 한 번에 하고 싶은 분, 소형 공간 육백십 평 위주로 사용하는 분, 조용한 사용 환경을 선호하는 분. 지금까지 십오만 원대 제습기 듀플렉스 디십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가 제습기만큼의 디테일은 없지만 기본적인 제습 성능, 다양한 실용 기능으로 가성비는 충분히 입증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서 나온 프리미엄 제습기 인버터 제습기 십팔 엘 모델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려 합니다. 현재 이 제품은 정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할인, 추가로 카드 할인까지 더하면 최종 구매가는 약 삼십구만 원대입니다. 가격만 보면 확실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삼성이라는 브랜드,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스마트 기능 등을 고려하면 프리미엄 라인업 중에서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리뷰 수는 이천 개 이상의 평균 평점도 높기 때문에 검증된 제품이기도 하죠. 이 제품의 하루 최대 제습량은 십팔 엘입니다. 가정용 제습기로는 상당히 높은 스펙입니다. 예를 들어 장마철 빨래를 실내에 널어 놓아도 하루 안에 보송하게 건조할 수 있는 수준이고, 넓은 거실이나 반지하 공간, 창고, 드레스룸 등 다양한 공간을 효과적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물통 용량도 육 엘로 상당히 넉넉해서 하루 종일 틀어도 물통 자주 비울 걱정은 줄어듭니다. 이 제품이 특히 돋보이는 이유는 바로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이라는 점입니다. 인버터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저소음 운전 시 전기 사용량을 최대 육십오 퍼센트 절약할 수 있고, 스마트싱스 앱에서 에이아이 절전 모드를 켜면 여기서 추가로 삼십 퍼센트까지 추가 절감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기세 부담이 클 수 있는 제습기 사용에서 삼성 모델은 전력 관리까지 고려된 제품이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프리미엄 제품답게 스마트싱스 앱과 연동되는 아이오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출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전원 on off, 습도 확인 가능합니다. 위치 기반 자동 제어 기능 Welcome and Away도 지원되어 예를 들어 퇴근 삼십 분 전 자동 작동, 집에 도착하면 쾌적한 실내, 이런 기능은 단순 편의성을 넘어서 실제 생활 패턴과 연동되는 환경 자동화에 가까워서 한번 사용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느껴집니다. 전면부에는 디지털 습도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현재 실내 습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하는 습도를 설정하면 자동으로 습도 감지, 작동 정지 조절하는 자동 습도 제어 시스템이 적용돼 있어 사용자는 신경 쓰지 않고도 쾌적한 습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소비자가 자주 확인하는 디테일한 편의 기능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만수 알림, 물통 꽉 찼을 때 자동 알림, 성에 제거 기능, 자녀 타이머 설정 기능, 버튼 잠금, 아이 반려동물 보호, 이동식 바퀴로 자유로운 이동, 기본적인 안전성과 위생관리 기능도 잘 갖추고 있어 일 인 가구는 물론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도 무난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인버터 제습기 십팔 엘는 아래와 같은 분들께 적합합니다. 한번 살 때 좋은 걸 오래 쓰고 싶은 분, 전기요금까지 신경 쓰는 실속형 소비자, 스마트홈 기능에 관심 있는 사용자, 넓은 공간까지 커버해야 하는 환경거실, 반지하 등 에이에스, 신뢰성 등을 브랜드에서 보장받고 싶은 분, 프리미엄 제습기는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를 하느냐가 결국 핵심이죠. 이 제품은 성능, 전력 절감, 스마트 기능, 에이에스 이 네 가지 요소를 고루 갖춘 제습기로 평가됩니다. 오늘은 대용량 제습기 중에서도 가정용, 특히 넓은 공간에 적합하다고 평가받는 위닉스 뽀송 이십일 엘 인버터 제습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격입니다. 정가는 약 육십사만 원대인데 현재는 삼십삼 퍼센트 할인, 여기에 카드 할인 사 퍼센트 추가 적용 시 최종 구매가는 약 사십삼만 원대까지 내려갑니다. 물론 저렴한 제품은 아니지만 이십일 엘 대용량, 스마트 연동, 다기능 제습기라는 점을 감안하면 프리미엄 라인업에서 준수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하루 이십일 엘 제습 능력입니다. 넓은 거실, 연결된 방 구조, 반지하, 베란다까지 하나의 제품으로 여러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용량이고 장마철 실내 빨래, 곰팡이 발생 우려 공간 등에도 빠른 시간 내 효과적인 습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통 용량은 육 점 삼 리터, 넉넉하게 설계되어 하루 종일 가동해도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만수 알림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과충전 걱정도 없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입니다. 하루 종일 가동해도 전기료 부담이 적은 모델이죠. 인버터 기술이 적용되어 실시간 습도 조절과 연동하여 효율적으로 전기 사용, 불필요한 반복 작동을 줄이고 장시간 운전에도 전력 소모 최소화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위닉스 뽀송 이십일 엘는 더블유아이 파이 연동이 가능한 스마트 제습기입니다. 외출 중에도 위닉스 스마트 앱으로 전원 켜고 끄기, 상태 확인, 모드 변경이 가능하고 집에 돌아오기 전에 미리 제습기를 작동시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맞이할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기본 제습 외에도 의류 건조 모드와 신발 건조 모드까지 지원됩니다. 장마철 빨래 마르지 않을 때 유용하고 젖은 운동화, 아이들 신발 말릴 때도 실용적입니다. 소음도 최저 삼십삼 점 오 데시벨 수준이라 수면 중 유아방, 재택근무 중 사용에도 방해가 거의 없습니다. 실내 습도는 실시간 디지털 표시로 확인 가능하며 자동 습도 설정 기능을 통해 목표 습도에 도달하면 기기가 알아서 작동을 멈추거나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위생 기능도 매우 잘 갖춰져 있는데요. 내부 안심 건조 기능으로 사용 후 남은 습기 자동 제거, 안심성의 제거 시스템이 적용되어 제품 내부 결로나 얼음 생성 방지와 제습 효율 및 위생 유지는 이런 점들은 장기 사용 시 안정성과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제품 하단에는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와 손잡이가 부착되어 있어 거실에서 방, 안방에서 베란다 등 원하는 장소로 가볍게 이동 가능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이 년이라는 점입니다. 제습기처럼 자주 사용하고 소모가 많은 제품의 경우 긴 품질 보증은 상당한 안심 요소가 되죠. 위닉스 뽀송 이십일 엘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넓은 공간 또는 습기 많은 환경에서 제습이 필요한 분, 빨래 건조, 신발 건조 등 추가 기능이 필요한 가족 단위 사용자, 에너지 효율도 챙기면서 전기료까지 줄이고 싶은 분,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한 제품을 찾는 분, 이 년 에이에스와 브랜드 신뢰성까지 고려하시는 분, 위닉스 뽀송 이십일 엘는 단순히 용량만 큰 제습기가 아니라 생활 밀착형 기능, 전력 효율, 스마트 편의성까지 갖춘 프리미엄 생활 가전입니다. 여름철뿐 아니라 사계절 내내 습도에 민감한 환경에서 오래 두고 잘 쓸 제품 찾는 분이라면 이 모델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합니다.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